미라클 모닝에 대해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기만 하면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찍 일어나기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더라만 듣고 실행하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모든 일의 해결책처럼 여기면 안 됩니다. 미라클 모닝은 해결책이 아니라 그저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새벽 시간은 여러분의 뇌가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시간일 뿐입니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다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 말이 맞는 것이죠. 반대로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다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말도 틀렸습니다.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낮다. 이 말이 맞는 것이죠. 무조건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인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선택하는 모든 것은 확률에 의해 좌우됩니다. 담배나 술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무조건 폐암에 걸린다. 술을 마시면 무조건 간암에 걸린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누구나 이 말이 틀렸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신다고 해서 무조건 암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팔십 세, 구십 세까지 줄담배를 피워도 건강하게 살다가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매일매일 술을 마셔도 간이 건강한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술이나 담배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암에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확률에 의한 것입니다. 술이나 담배를 하지 않으면 건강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담배나 술을 멀리하라고 조언하는 것입니다. 이 조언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이 확률에 반하는 소수에 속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합리화합니다. 나는 아닐 거야. 나는 매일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워도 암에 걸리지 않을 거야. 이 사실을 미라클 모닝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하면 무조건 부자가 된다. 미라클 모닝을 하지 않으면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이 이제는 틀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는 미라클 모닝을 오해하고 일찍 일어나기만 하면 된다고 착각합니다. 만약 늦잠을 즐기는 사람이 부자라면 그 사람은 낮은 확률을 뚫고 부자가 된 것입니다. 늦잠을 즐긴다고 해서 무조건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미라클 모닝을 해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빨리 무언가가 이루어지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단기간에 결과가 나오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몇 개월 동안 일찍 일어났다고 해서 갑자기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이상 지속해나가야 합니다. 꾸준히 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 일찍 일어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상 꾸준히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오 퍼센트도 안 될 것입니다. 꾸준히 무언가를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이 원래 가지고 있던 습관을 송두리째 바꿔야 하는 일이라면 더 어렵습니다. 부자들은 그 어려운 일을 해냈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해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일찍 일어나기만 하기 때문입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 중에는 부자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일찍 일어나 보기로 다짐합니다. 알람을 맞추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인증샷을 올렸더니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칭찬하는 댓글을 달아줍니다. 어깨가 올라갑니다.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하고 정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로워들과 소통하다 보니 지난 밤사이 쌓여있는 카톡 메시지가 눈에 띕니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훌쩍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며칠 해봤더니 피곤하기만 하고 별 효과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회식을 해서 늦게 자야 하니까 내일은 좀 늦게 일어나야겠습니다. 하루 이틀 더 미루다가 미라클 모닝을 포기합니다. 어떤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고 해도 그 시간에 에스엔에스를 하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한다면 일찍 일어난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않는다면 미라클 모닝이 좋다고 해서 해봤더니 괜히 피곤하기만 하다면서 투덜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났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찍 일어나서 확보한 시간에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반대로 늦게 일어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일어나자마자 생산적인 활동을 한다면 일찍 일어나서 딴짓을 하는 사람보다 당연히 성공할 확률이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새벽에는 주변이 고요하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나에게 더 빨리 흡수됩니다. 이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부자 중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는 새벽 시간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일 일찍 일어나는데도 부자가 아닌 사람도 많던데요. 우리 엄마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데 부자 아닌데요. 어떤 사람은 항상 늦게 일어나는데도 부자던데요.
이런 질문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일찍 일어나는데도 부자가 아닌 사람은 일찍 일어나기만 하고 부자가 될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늦게 일어나는데도 부자인 사람은 늦게 일어났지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아주 간단한 사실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새벽 다섯 시, 네 시에 일어나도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자들은 모든 선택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한 사람들입니다. 갈림길에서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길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제대로 하는 것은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확률 높은 행동을 누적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와 같은 삶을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부자가 될 확률이 낮은 행동을 하면서 부자가 되길 바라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은 행동을 하면서 부자가 되길 바라는 것이 맞을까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평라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